샬롬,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십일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들을 주장하시기를 빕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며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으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묵상 본문 미리 맛보기 시간을 통해서 사사기 전체 구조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삼 장 육 절까지는 사사기 전체의 서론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사사시대가 어떤 시대였는지를 이해할 수 있도록 전체적인 틀을 잡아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전체적인 틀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사사기가 말하고 있는 시대가 어떤 시대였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요약해서 말해줍니다. 역사적인 사실들을 간략하게 나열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역사가 어떤 원리로 흘러갔는지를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사사시대에 나타나는 특징적인 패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악을 행하고 우상을 섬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도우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압제를 당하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사사들을 세우셔서 이스라엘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사사들의 말도 잘 듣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본문은 바로 이 눈으로, 이 패턴으로 사사시대를 읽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역사의 패턴이 단순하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이스라엘이 어리석다고 말할 수도 있고, 하나님이 이토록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실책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또 똑같이 진노하시고 구원하시고 또 진노하시는 이런 패턴을 반복하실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이스라엘의 태도에 따라 하나님의 반응이 달라지고 동시에 이스라엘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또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살아 숨쉬는 두 존재가 살아서 서로에게 반응하는 살아있는 관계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바꿔 말하면 이스라엘이 역사 속에서 살아서 움직였듯이 하나님도 그 역사에 반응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머릿속에서 관념 속에서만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 잘못에 대해서 진노하시고 그러면서도 사랑을 버리지 못해 용서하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어가게 되는 힘이 되는 거죠. 우리는 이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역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을 움직이고 이끄는 힘이 바로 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에 눈이 열려야 합니다.
앞서 사사시대 역사 속에서 하나의 패턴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사사를 세우실 때 이스라엘의 회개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타락, 회개, 구원의 도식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십팔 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부르짖었다고 되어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다고 되어 있지만 슬피 부르짖었다는 말 속에는 사실 회개했다는 의미는 없습니다. 고통과 슬픔 가운데서 신음하는 소리, 아픈 소리가 새어 나왔다는 의미입니다. 오히려 뜻을 돌이키셨다고 번역된 말 속에 돌아섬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를 거두시고 구원을 베푸실 때 이스라엘의 회개에 대한 반응이나 대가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소리를 듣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당신의 마음을 돌이키셨다는 거죠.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저 함부로 살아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살다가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겪을 때 그 속에서 우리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 기계적으로 돌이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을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바른 관계를 맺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이지요. 오늘 이스라엘을 향해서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도를 지켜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겠다. 시험한다는 것은 어디 한번 안 넘어지고 통과하는지 두고 보자 하는 이런 뜻이 아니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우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말해주는 신호입니다. 같은 패턴을 반복하는 이스라엘의 어리석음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실패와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남겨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어리석게 그 길을 따르지 말라는 하나님의 확성기와 같습니다. 은혜의 기회로 하루를 주셨습니다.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철저하고 온전하게 신뢰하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하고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함없는 믿음의 삶을 구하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반복되는 실패와 배반 속에서 하나님은 진노하시기도 하시지만 긍휼을 거두시지 않으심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침마다 새로운 주님의 인자하심에 의지하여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선택하고 섬기고 의지할 수 있도록 이방인들을 머물러 두셨던 것처럼 때로 우리 삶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두신 가시들이 있을 수 있음을 기억하고 삶의 어려움과 고달픔이 하나님을 떠나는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통로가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과 연약함을 부족한 채 내버려 두지 마시고 긍휼과 소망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연약한 우리 교우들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안수하셔서 회복과 치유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우들의 일터와 기도의 제목에 함께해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며 우리 이글스필드 교회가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넉넉하게 잘 감당하는 아름답고 복된 진리의 기둥과 터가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며 좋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